네, 숭늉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리 숭늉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도 손꼽아 기다렸어요. 신발을 못 신고 있었거든요. <laughs> 모아 모아 신발 컨텐츠입니다. 운동화예요, 여러분.
Let's just take a ride along the bay. We don't need to work, we can sit around and play. I've been waiting for so long to get away.
요즘에 약간 릴스로 메리제인은 제가 소개를 해가지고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운동화를 우리 숭늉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최근에 범죄도시 시사회 뒤풀이를 갔는데 남자 배우분들이 승아로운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신발 컨텐츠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행복한 마음에 더 열심히 해야겠다, 신발 컨텐츠를. 그래서 이번에도 한번 모아봤고요. 여름 하면은 밝은 톤을 많이 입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입는 그런 톤을 위주로 신발도 쇼핑을 했는데, 제가 좀 자주 신는 신발 브랜드들을 역시 쇼핑을 했고, 살로몬, 아식스, 아디다스, 그리고 나이키 이렇게 쇼핑을 했어요. 우선 살로몬은 요거는 좀 구매한 지 좀 된 신발이고 좀 계절감이 안 맞아가지고 이제 신어야지 하는 신발이고, 살로몬은 착화감이 엄청 가볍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자주 구매하는 신발인데 이 디자인은 처음 샀어요. 아이보리에 약간 누디 핑크 컬러, 이렇게 누디 핑크 컬러고, 화이트 원피스 입을 때나 아니면 제가 산책을 많이 하니까 산책할 때 진짜 엄청나게 가벼워요. 그래서 아직 한 번도 안 신었어요. 우리 숭늉이들 보여주고 신으려고 금방 더러워질 것 같아서 샀고 진짜 신어봤는데 엄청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정말 약간 데일리로 매일매일 신을 수 있는 살로몬 신발입니다. 귀엽죠? 금방 마를 것 같아. 그리고 물이 들어가도. 두 번째는 제가 이 브랜드는 소개한 적 없는 것 같아요. 아식스. 그쵸? 모른다고요?
없는 것 같은데. 그때 뭐 콜라보.
아!
콜라보 제품.
맞아. 소개했구나.
안 했을 브랜드가 없지 않을까요?
야, 그쵸? 근데 요거는 이제 그냥 아식스인데 화이트에 핑크가 포인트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얘는 정말 약간 저한테 maxi한 되게 화이트 스커트가 있는데 그거랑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화이트, 실버, 약간 핑크의 조합인데 이 부분이 되게 예술이에요. 예쁘죠?
지금 옷에 완전
오늘 핑크색 바지 입었거든요. 아워레가시.
신발 이렇게
딱이죠? 다람이 어디가? 아, 귀엽네 엄청. 그래서 이제 확실히 계절감이 느끼기에는 여름이니까 이렇게 샀고, 항상 사이즈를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생각난 김에 얘는 240, 살로몬은 저는 200, 뭐야? 아, 살로몬을 제가 좀 크게 사긴 하거든요. 아, 6 맞네, 6. 왜냐면 저 임신했을 때 살로몬 250 사가지고 <laughs> 잘못 보고, 얘는 240이고 얘도 240이에요. 요즘에는 약간 신발 편하게 신는 거 좋아해서 원래는 30인데 구두는 25, 30 신고 이제 운동화들은 약간 두꺼운 양말, 산책하다 보니까 약간 두꺼운 양말 많이 신어서 이렇게 샀어요. 귀엽죠? 아식스 한 김에 오빠 것도 아식스로 해드려야겠다. 너무 부러워요. 이거 원래 제가 사려고 했는데 어떻게 항공모함처럼 나오는데 너무 커가지고.
저쪽으로 보여줘요.
한 90?
이거 아마 90일걸? 근데 여자 거는 솔드아웃이었어요. 290이고, 여러분 우드우드라는 브랜드 아세요? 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아식스랑 콜라보를 한 거예요. 근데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쁘죠? 이 뒤에 약간 퍼플 컬러랑 브라운, 핑크 제가 너무 다 좋아하는 조합들이어서 제가 너무 사고 싶었는데 딱 하나 남아있는 게 딱 오빠 사이즈여가지고 그래서 진짜 부러워요. 사실 이게 맨날 제 신발 사러 가는 건데 오빠가 득템해서 오늘 슬퍼요. <laughs> 끈까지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런 느낌? 그래서 부러워하고 있는 신발입니다. 그리고 또 살로몬은 사실 제가 여러 가지 컬러들이 다 있는데 브라운, 블랙, 베이지 이렇게 있는데 실버 컬러로 시원하게 여름에 약간 블랙이랑 이렇게 신으면 시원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블랙 컬러를 요렇게. 근데 얘는 그냥 정말 딱 신발이 포인트가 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빨리 지나간 거 아니에요?
너무 똑같은 디자인이라 딱히 설명할 게 없어가지고요. 네. <laughs> 그리고 다음은 아디다스 제품인데, 아디다스 제품은 저에게 단점은 좀 굽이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티 안 나게 멋부리고 싶은 날 신는 신발이고, 얘는 스웨이드 제품인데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뭔가 좀 더워 보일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그럼 특별한 날이 되겠죠? 그런 날 신으려고 이렇게 신발을 아디다스. 예쁘죠? 근데 아디다스도 신발 자체가 워낙 가볍기 때문에 신었을 때 착화감이 좀 편한 것 같고, 아디다스는 조금 크게 나오긴 해가지고 저한테는 이거는 항상 225 사요. 그래도 약간 여유가 있더라고요. 230을 사면은 보기에도 약간 커 보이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저한테. 그래서 아디다스는 발볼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 그래도 한 사이즈 다운해가지고 사는 게 삼바 제품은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230짜리 삼바가 있는데 그 블랙이랑 화이트 컬러로 있는데 잘 구하기 힘드니까 그냥 있는 사이즈 샀는데 크긴 해요, 확실히. 근데 좀 덜 예뻐 보여서 아디다스는 한 사이즈 다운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살로몬은 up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최근에 제가 신발을 꼼데랑 콜라보한 제품들을 되게 많이 신잖아요. 최근에 살로몬이랑 꼼데 제품을 거의 모든 제품을 구매해서 신었던 것 같은데 나이키랑 꼼데가르송의 콜라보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블랙, all black 컬러를 사고 싶었는데 그거는 전체 솔드 아웃이어서 제가 구매를 못했고, 좀 화이트는 자주 신으면 때가 많이 타니까 좀 피하는 편인데 그래도 사고 싶어서 이제 화이트 컬러를 사게 됐고, 무게는 좀 무거워요, 사실. 얘는 제가 좀 최근에 거의 매일 신고 다니는데 생각보다 때가 안 타더라고요. 제가 갖고 있는 신발, 여기 있는 신발 중에서 무거운데 착화감이 너무 좋아요. 이게 바닥이 되게 넓게 돼 있잖아요. 원래 나이키가 제가 느낄 때는 좀 발볼이 좁아서 나이키 제품도 한 사이즈 up해서 신거든요, 저는. 근데 얘는 바닥면 자체가 워낙 이렇게 좀 편하게 돼 있고 바닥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착화감이 진짜 편해요. 그래서 좀 콜라보 제품이라 좀 가격대가 있는데 그냥 매일 신게 되더라고요. 너무 편해가지고. 그리고 그냥 웬만한 옷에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오빠한테 사라고 했단 말이에요. 신발을 살 때 오빠도 예쁘니까 사려. 안 사는 거예요. 난 괜찮아 이러더니 최근에 저한테 갑자기 꼼데가르송을 가자고 하더라고요. 한남동에 있는. 왜 이랬더니 자기 그 신발 있으면 <laughs> 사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샀어요.
커플 신발이 되었다.
네, 커플 신발이 되었고 오빠도 컬러가 없어서 화이트 컬러를 샀고 가격은 45만 원이네요. 아직 저 촬영하면 신는다고 아직 한 번도 안 신었어요. 얘도 그 끈 매듭 묶는 거 자체가 되게 좀 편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고, 최근에 좀 나이키 제품을 구매를 제가 안 했었거든요. 조금 약간 트레킹화 위주로 워낙 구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킨, 호카, 살로몬 이런 제품들을 많이 하고 또 아디다스를 많이 샀었는데, 입고 있던 그 나이키의 디자인과 저 어렸을 땐 진짜 나이키만 신었거든요. 그런 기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면서 역시 나이키는 나이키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잘 신고 있고 되게 오랜만에 같이 구입한 커플 신발입니다. 예쁘죠? 그래서 봄에서 여름을 넘어가는 시즌에 구매한 저의 신발들이에요. 운동화는 사도 사도 참 행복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소개해줄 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전 사실 모델명은 잘 모르거든요. 신었을 때 착화감이나 무게 아니면 조금 사이즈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 숭늉이 여러분들께 그렇습니다. 다음은 여름 샌들을 해야 되나?
좀 시원시원한.
전 여름에 쪼리밖에 안 신는데 한 쪼리로 한 시즌 나는데 아시죠? 그 쪼리 떨어질 때까지 신고 다음 년에 다시 사는 거. 그리고 약간 문신 쪼리 이런 제목으로 해야겠다. 그렇습니다. 오늘의 승아로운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신발을 또 열심히 모아가지고 우리 만나요, 여러분. 안녕.